정화자 기술을 확보했으니 마침내 우린 암흑기사단 형제들에게로 눈을 돌릴 수 있을 것이다. 샤쿠라스의 네라짐은 의식을 통해 칼라와의 연결을 끊는다. 이 때문에 이제 자유로운 프로토스는 그들밖에 없다. 아몬의 군대보다 먼저 그들을 만나야 한다. 안 돼.
신관이시여, 샤쿠라스가 장악당했습니다. 전사자들이 넘쳐나고... 잠깐, 신호가 들어옵니다.
신이시여, 아르타니스 살아계셨군요.
대모 보라준, 무슨 일이 있었던 거요?
샤쿠라스가 함락됐습니다. 이곳과 아이어를 잇는 차원 관문이 다시 열렸습니다. 아이어의 혼종과 저그가 쏟아져 나와 도시를 폐허로 만들고 그림자 파수대를 괴멸시켰습니다. 살아남은 동족들을 대피시키곤 있지만 모두 안전히 떠날 때까지 버틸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대에게 필요한 시간을 벌어보겠소. 나의 기사단이 지금 가는 중이오.
암흑기사단이 그대 아이어 공격을 추적하던 중 연락이 끊겼고 차원 관문이 열렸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아몬이 칼라를 이용해 기사단을 장악했소. 그의 분노가 내 안에서 폭발했고 난 무력하게 당할 수밖에 없었소. 그때 제라툴이 날 발견했고 그곳에서 그는 그는
네.
날 해방시켜 주었소. 자신의 목숨을 던져가면서까지. 그를 쓰러뜨린 건 나였소.
그건 아몬의 짓입니다. 그대가 아니라.
제라툴은 날 찾아와 경고까지 했지만 난 듣지 않았소. 그 때문에 그는 목숨을 잃었고 별들도 빛을 잃었소. 아몬의 지시든 아니든 내 어깨는 무겁소, 대모. 쉽게 떨칠 수는 없을 거요.
이 흉측하고 작은 세계가 지금껏 우리 함대의 공격 범위 안에 있었군요.
계승자여, 그대의 시대 이후로 많은 것이 바뀌었다.
처음엔 그 테란이라는 자들과 어울리시더니 이제는 타락한 자들인가요? 이단입니다. 모르시진 않겠지요.
암흑기사단도 이젠 우리 동맹이다.
프로토스도 분열된 때가 있었습니다. 끝없는 전쟁 내내 우린 서로 물어뜯기에 바빴지요. 오직 하나의 길만이 광기를 끝내고 우리 동족을 하나로 묶었습니다. 바로 칼라입니다.
암흑의 이단자들은 그 빛을 거부했고요. 그들은 자신의 종족을 거부했습니다. 어떻게 그들을 도울 수 있습니까?
역사를 보존하고 계승하기로 맹세한 그대가 어찌 이렇게 그 흐름을 보지 못하는 건가?
제가 심기를 건드렸군요, 신관이시여. 죄송합니다. 이 시기에 적응하기란 참 힘들군요.
태양 출력은 안정적입니다, 신관이시여. 대피가 필요한 프로토스 밀집 지역을 확인하던 참이었습니다. 저그의 신호가 프로토스 신호보다 훨씬 많긴 하지만 대부분의 생존자들은 텔레마트로스 안에 모여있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는 그대가 아는 네라짐 차원 장인들도 분명히 있을 텐데 뒤에 남은 자들 말이다.
기술연구소에서는 프로토스 신호가 감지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운명을 맞이한 모양이군.
아니면 적진을 뚫고 안전한 곳으로 갔을 수도 있습니다. 암흑기사는 우리의 계급 체계를 따르지 않기 때문에 차원 장인들도 우리 전사들 못지않은 전투 훈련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가 미처 생각지 못한 장점이군. 그러고 보면 우리들은 다른 점이 많군.
물론입니다, 신관이시여.
그러니까 이곳이 네라짐의 고향이군. 암흑으로 뒤덮인 행성. 어울리는군.
아름답지 않소.
그런 첫 번째 자손이 이곳에 발을 들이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지만
아이어가 적에게 함락되면서 우리는 이 세계로 도망쳤고 암흑기 사단은 우리를 동등한 입장에서 받아주었소. 우리가 처음 하나가 되어 군단과 맞서 싸웠던 곳이 바로 이곳이오.
그대와 함께 싸우며 그 영광을 나누지 못한 게 아쉽군.
나도 그렇소.
중추석의 붕괴율은 불가능한 수준입니다. 그 어떤 인공물질도 이런 식으로 작동할 수는 없습니다. 혹시...
아이어는 함락됐고 이제 샤쿠라스의 운명이 경각에 달렸다.
저그 감염이 텔레마트로스를 뒤덮고 있습니다. 대피 작업 역시 큰 위험에 처한 상황입니다. 신관이요, 그대의 도움이 어느 때보다 시급합니다.
샤쿠라스가 아몬의 적으로 들끓고 있습니다. 유일하게 버티고 있는 게 탈레마트로스 남서쪽 지역인데 그것도 지금 위태롭습니다. 우리 동족들을 대피시켜야 하는데 발사대가 저그 감염에 더럽혀졌습니다. 지상 병력만이 감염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발사대의 감염을 제거하면 행성 차원로를 통해 우리 함선을 안전하게 대피시킬 수 있습니다.
발사대의 감염을 제거하겠소. 그대의 동족은 살아남을 것이오, 대모. 약속하겠소.
그대는 이 전투에서 제 암흑기사단의 도움이 필요할 겁니다. 그들은 보복당할 걱정 없이 어둠 속에서 공격할 수 있습니다.
공허의 힘으로 가중 재미있군. 제법이군.
이 보관실에는 탈레마트로스의 동력을 공급하는 태양석이 있습니다. 원한다면 그 태양석을 가져가도 좋습니다, 신관이요. 아르타니스, 그쪽 근처에서 균열이 열리는 게 감지됩니다. 공허 분쇄자입니다. 신이시여, 놈이 차원로를 노리고 있습니다.
놈이 차원호를 파괴하기 전에 처치해야 한다. 하나 되어 공격하라, 기사단이여.
우리에게 무엇을 바라는가?
분쇄자를 처치했다. 하지만 발사대의 감염을 제거하지 못하면 이 모든 게 헛수고다.
명령을 따르겠다. 우리에게 무엇을 바라는가? 우나달 가주 명령을 따르겠다. 나는 환영일 뿐.
데모보라전 첫 번째 발사대를 확보했소. 대피를 계속 진행하시오. 방어 병력을 강화해라. 저그가 우리 연결체 지점을 향하고 있다.
나는 에라짐의 검이다. 라스페루 우나다. 공포는 환상일 뿐.
지시를
내가 돌아왔다. 공허의 힘으로 중 도움을 바라는가? 환영일 뿐. 공허의 힘으로 명령을 따르겠다. 재미있군.
두 번째 분쇄자입니다. 차원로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사가 깨어난다.
분쇄자를 제거해라. 발사대를 정화할 좋은 기회다.
내가 돌아왔다.
도움을 바라는가?
업그레이드 완료.
나는 환영일 뿐.
조심하십시오. 저 포자 촉수와 감시군주는 우리 암흑기사의 움직임을 탐지할 수 있으니 먼저 처치하십시오.
전사가 깨어났다. 내가 돌아왔다. 나는 환영일 뿐. 재미있군.
게라스.
중미 지시를 내려라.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검이다. 제법이군. 샤쿠 가툼. 명령을 따르겠다. 나는 환영일 뿐. 재미있군.
두 번째 발사대를 확보했어.
잘하셨습니다. 발사대 중 절반에서 대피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분쇄자가 또 나타났습니다. 어찌해야 할지 아시겠지요?
이걸로 시간을 더 벌 수 있을 것이다.
전사가 깨어난다. 어둠이 나스페루.
내가 돌아왔다. 명령 대기 중.
전사가 깨어난다. 명령을
송신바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지시를 내려.
감염을 경화했어. 이제 남은 발사대는 하나요.
아몬이 공허 분쇄자를 또 보냈습니다. 차원로가 파괴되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분쇄자를 또 하나 쓰러뜨렸다. 이 괴물들은 정말 끝이 없군.
내가 돌아왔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교전 개시. 내가 필요한가?
지시를 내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전사가 깨어난다.
마지막 태양석 에너지를 회수합니다. 우리 병력이 귀환할 즈음이면 태양핵 증강 작업이 완료되어 있을 겁니다.
내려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전사가 깨어.
내가 돌아왔다.
명.
내가 쓰러지. 알았다.
전사가 깨어난다. 프로토콜 조정 완료. 전투에서 적을 만난다.
발사대를 모두 되찾았소, 대원. 대피를 마저 진행하시오.
그대는 저의 동족을 구하셨습니다, 아르타니스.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